서울특별시 기술교육원 학과를 리뷰한다. 서울특별시 기술교육원 다니는 자, 너무 길죠? 줄여서 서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중부 캠퍼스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어느 학과 가서 어떤 학과를 리뷰하게 되는 것일까요?
서 기자님 혹시 오늘의 집 아시나요?
알죠. 제가 제 방 재배치할 때 자주 사용했던 것 같아요.
오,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요즘 조금씩 생겨나는 중인 것 같아요.
혹시 나중에 내 집이 생긴다면 꾸미고 싶은 모습이 있나요?
저는 윈도우 시트를 해보고 싶은데요. 혹시 오늘 인테리어 디자인과를 가게 되는 것일까요?
네, 맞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인테리어 디자인과를 다니게 된 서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laughs> 인테리어 디자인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인테리어 디자인과는 커다랗게 봤을 때 건축의 한 부분이라 생각하면 돼요. 골조를 다 완성하고 나면은 그때 이제 투입되는 게 인테리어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또 하나는 리모델링이라 생각하셔도 되고요.
우리 교육생분들은 수료 후에 어느 분야로 취업을 하게 되실까요?
주로 많이 이제 취업하는 분야는 이제 인테리어 사무실이 되겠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건축 설계 사무실도 되겠고, 또 하나는 이제 시공회사의 감리도 볼 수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으면 이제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우리가 오토캐드이기 때문에 가구 설계나 가구 디자인 쪽도 많이 갈 수 있겠고요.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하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제가 찾아보고 왔는데 과정평가형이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네.
혹시 어떤 과정인지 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인테리어 디자인과에서는 이제 과정평가형이 있는데, 그 과정평가형은 이제 기사 과정은 아니고 산업기사 과정이에요. 또 이제 일반 과정은 이제 학력이나 경력이 제한이 없는데 산업기사부터 제한이 있어요. 그 제한을 완화하고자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은 자격을 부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좋습니다. 그럼 교수님, 그 실내 건축 산업 기사 과정평가형 뿐만 아니라 다른 과정평가형도 있다고 제가 전해 들었어요.
네. 예.
좀
우리 기술교육원에서는 세 가지 과정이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실내건축 산업기사 과정이 있겠고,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과정, 요즘에 각광받는 산업안전 산업기사 과정, 요 세 종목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오늘 배우게 될 과정은, 수업은 어떤 수업일까요?
예, 저 오전에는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3D 모델링을 구현하는 작업이 되겠고요. 그 오후에는 2D 프로그램인 오토캐드를 활용해서 단면도나 입면도를 그리는 작업이 되겠어요.
오, 교수님의 이 설명을 듣고 나니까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데요.
네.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저희 스케치업이라고 들었는데 어떤 걸 배우는 건가요?
일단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 자체는 컴퓨터를 활용해가지고 3차원 모델을 만들어서 시각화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좀 직관적이고 좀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거라서 아마 처음 접하시는 서 기자님도 잘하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스케치업을 하시게 될 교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현재 설계사무소에서 근무하시는 분으로 실무에 필요한 실질적 내용을 현업에서 쓰는 유용한 팁과 함께 가르쳐 주십니다.
오, 실제로 하고 계시는구나, 사업장을.
네. 네네네. 재미있는 수업 진행으로 무거울 수 있는 수업 내용을 좀 재미있게 해주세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그 AI 기술 잠깐 이제 보여드렸어요. 로비식으로. 근데 이제 아파트 인테리어 제가 이제 VR 이미지 저번에 안 했었어요. VR 이미지 또 신기합니다. VR 이미지 만들어서 공간 체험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이거에 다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은 포트폴리오 어떻게 준비해서 제출해요?
일단 설계도 한 다음에 그 캐드로 그 설계도를 그리고 그거를 3D로 이제 구성한 다음.
이렇게 이제 직방 다방에서 보면 예전에는 그냥 한 장 찍었는데, 그죠? 둘러볼 수가 없는데 지금은 이제 파노라마 VR 이미지 찍는 이제 카메라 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빙 돌게 되면 걔를 이제 그 홈페이지에 올게 되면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그 집을 이렇게 확대해 볼 수가 있잖아요.
맞아. 둘러볼 수 있게 되죠, 요즘은.
그죠? 그 이미지를 이제 만드는 게 요겁니다. 재밌죠, 그죠? 그냥 우리가 마치 이제 팀장이 된 듯한. 다음.
수업 시간에 저희가 못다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학과가 있거든요. 여기 중부 캠퍼스만 해도. 근데 그 중에서 인테리어 디자인과를 선택하신 이유는 무엇이어요?
예전에 일을 했을 때 페인팅 고르는 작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인테리어 쪽이랑 좀 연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배웠으면은 내가 좀 더 다 잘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이제 공부를 준비해보게 됐습니다.
오, 좋습니다.
저는 이제 대학교 때 자취하면서 집을 제가 혼자 다 꾸몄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인테리어에 관심을 가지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 디자인과로 오게 되었습니다.
배우기 전과 배우고 나서의 뭔가 차이점? 뭔가 현실과 이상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가 있을까요?
저도 정말 제일 처음에는 그냥 말 그대로 꾸미는 인테리어를 생각을 하고 들어왔는데 이제 건축 설계부터 3월부터 배우니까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내가 배우려던 건 이런 게 아닌데 했는데 시간 지나고 보니까 오히려 건축 설계 이쪽이 더 잘 맞는 것 같고 오히려 지금은 재밌게 듣고 있어요.
오, 재밌게.
저희는 이제 건축부터 시작을 해서 인테리어로 끝나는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수업에 선생님께서 맨 처음에 말하신 게 커튼 꾸미고 방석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게 제일 첫 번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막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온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저는 사실 그런 걸 생각했는데 또 잠깐 수업을 듣고 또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다 보니까 아, 이것도 나의 뭔가 선입견이었나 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양한 학원들 중에서도 어떤 이유에서 교육원을 선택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저는 일단 비용적인 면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대학 졸업하고 나서 모아놓은 돈도 없고 하는데 이제 딱 학원을 알아보니까 10개월 과정에 몇백만 원씩 하고 너무 이게 차원이 다르게 비싸다 보니까 포기할까 하는 도중에 여기는 교육비도 교재비도 실습비도 무료니까 이제 그걸 제일 큰 기준으로 잡고 들어온 것 같아요.
중식도 제공되고.
그쵸. 점심도 제공이 되고요.
<laughs>
오, 그렇군요. 네, 여러분들 이제 원하시는 만큼 학과에 대해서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필기 시험 공부할 때 책을 다시 보질 않았어요.
오, 진짜요?
네. 물론 조금 한두 번 읽었지만 되게
다시 공부하는 느낌은
네, 그런 느낌 없었어요. 저번 주에 끝났거든요. 세 가지 기능사가 다 끝났어요. 네, 그래서 아직 결과는 안 나왔는데 다른 분들이 다 완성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완성하고 이러면은 이제, 네, 합격률이 좀, 네.
그래도 좀,
저도 안 나왔는데 기대는 하고 있어요. <laughs>
좋아요. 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나오면 꼭 알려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나중에 취업을 대비했을 때 인테리어 디자인과도 뭔가 포트폴리오나 이런 것들이 또 준비가 필요한가요? 여기도?
네, 지금 그래서 자격증 시험이 저번 주에 다 끝났는데 지금 끝나자마자 동물병원을 설계한다는 등의 포트폴리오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교수님께서 어떤 마감 재료를 고르는지 그런 것도 알려주시면서 지금 배우고 있어요.
좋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인데, 그렇다면 두 분의 수료 후의 목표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일단 취직을 해서 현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알고 이제 제가 정말 이쪽에 잘 맞는지, 여태까지는 좀 잘 맞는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해보면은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해보고 만약 이쪽이 제 길이 맞는 것 같으면 인테리어 사무소를 열고 싶어요. 근데 뭐 주변에서는 뭐 에어비앤비나 파티룸 이런 것 정도 이런 거를 이제 하면서 이제 자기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도 그분들 중에 많더라고요.
오, 좋습니다. 또 수료 후에.
저는 우선은 취업을 하는 게 제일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최종 목표는 어떤 거예요?
<laughs> 너무 정말 나중 일이긴 하지만 저의 집을 짓는 게 <laughs> 저의 집을 좀 짓고 싶어요.
우와.
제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래서 마감도 제가 다 고르고 하고 싶어요.
좋은 소식을 또 듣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두 분의 그런 목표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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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희 오후 수업은 이제 어떤 수업을 듣게 되는 거죠?
<laughs> 이제 옆으로 다시 옮겨서 캐드 수업을 하게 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같이 이제 수업 들으러 가보실까요?
자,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들 드셨죠? 자, 오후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후 수업은 이제 캐드 시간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캐드 수업을 진행할 건데, 앞에 있는 스크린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띄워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참고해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면을 한번 작도를 한번 해보세요.
서울특별시 중부남부기술교육원 중부캠퍼스 인테리어 디자인과의 수업을 듣고 왔는데요. 평소에 관심 있었던 분야였기 때문에 수업이 재미가 있었습니다. 특히 손재도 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었고, 캐드와 그 다음에 스케치업을 통하여서 제가 익숙하게 알고 있던 인테리어 시연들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흥미로웠습니다.
하지만 인테리어 디자인을 위해서 용어나 프로그램이나 손제도 등 그러한 기술들이 익숙해지는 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제도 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와 관련하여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으셨지만 전공이 아니라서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실내건축 산업기사 과정평가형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어떤 학과에 가서 어떤 수업을 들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상 서울특별시 중부남부기술교육원 중부캠퍼스 인테리어 디자인과에서 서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로그인 됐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셔도 되고,
웨어하우스 되기 전에 그 화면부터 보기 전에 웨어하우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 파일을 여기다 띄워놓으셔도 돼요.
왼쪽 상단에 여기 한번.
안 보일 거예요.